단어 외우기와 문법. 그쵸. 단어 외우자니 문법이 걸리고, 문법만 공부를 하자니 뭔가 단어를 외우지 않아서 찝찝하고, 이건 마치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물어보는 거랑 비슷하거든요. 네, 대답하기가 좀 애매해요. 왜냐하면 단어도 중요하고 문법도 중요하거든요. 근데 왜 같이 하진 않죠? 문법이라는 거는 사실 이제 법을 배우는 거긴 하지만 그 문법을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 문제들을 풀고 하잖아요. 그럼 거기 안에서도 분명히 모르는 단어가 존재할 거고요. 그다음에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이 문법으로 어떻게 승화시켜서 접목을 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했다면 단어도 같이 외울 수 있었을 거예요. 사실 단어와 문법을 따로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물론 한 아이엘츠로 보면은 밴드 한 6점 정도까지는 약간 문법이랑 단어랑 따로 생각을 해도 어느 정도 그 점수는 나옵니다만 그 이상의 점수 6.5라든지 7? 그 이상의 점수를 speaking이나 writing에서 바라신다면, 근데 사실 리딩, 리스닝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면은 이거는 문법이랑 단어가 따로 갈 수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collocation으로 외워야 돼요. Collocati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어 짝이라고 하죠. 명사 있으면 명사 같이 가는 형용사, 그리고 그 명사 같이 가는 전치사 혹은 동사, 이런 것들을 같이 외워야 되는데, 이제 특히 전치사 구, 전치사와 같이 했을 때 어떤 뜻이 되는 그 표현들 있죠. 이런 것들은 전치사가 틀렸다 라고 하면 이거 문법 점수에도 영향이 갑니다. 그러니까 사실 문법 공부가 따로 가지를 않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외운 어휘를 정확하게 문장으로 녹여서 말하려면 또 문법 공부가 필요하기는 해요. 그래서 어느 걸 먼저 하는지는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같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문법도 공부를 하시고 단어도 같이 외우셔야 돼요. 어느 거 먼저가 없습니다. 캠브리지에서 나온 단어들 중요해 보이죠? 실제 문제에서 나왔으니까 책으로 출판이 된 거잖아요. 혹시 모르신다면은 캠브리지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그 전 연도에 나왔던 전 문제 중에 딱 4개를 골라서 출판이 되는 거거든요. 실제로 나왔던 문제들이에요. 그게 이제 나왔으니까 아니 실제 문제에서 나왔던 단어를 내가 모르네? 이거 외워야지 싶죠. 그건 맞는 말이긴 해요. 하지만 쓸데없는 것까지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쓸데없는 거란 그 주제에서만 특정하게 쓰이는 단어들. 예를 들면 되게 어려운 것도 있잖아요. 과학 용어라든지 뭐 화학 용어 <laughs> 이런 것들, 어떤 식물의 종 이름 이런 것들 외울 필요가 전혀 없어요. 기본적인 단어들만 외우면 되는데 너무 다 모든 걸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물론 어려운 어휘들이긴 한데요. 보다 보면은 반복되는 것들 있죠. 뭐 예를 들면 include 이런 것들, 뭐 explain 이런 거 안 외워도 사실 알고 있는데 그거 외에도 여기저기에서 반복적으로 보이는 단어들이 있을 거예요. 그건 당연히 외워야 됩니다. 당연히 외워야 하고요. 사실 단어는 필요한 것만 외우면 되고 저는 그 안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디어도 같이 외우라고 하고 싶어요. 무슨 말이냐면 아이엘츠 리딩에 나오는 여러 가지 지문들이 사실 여러분의 speaking이나 writing에서 쓰기 참 좋은 아이디어들 담고 있거든요. 특히 Speaking Part 3, Writing Task 2. 지금 생각나는 건 몇 건지 기억이 안 나는데 collecting에 관련된 거예요. 10권이었을까? 네. 사람들이 그 수집을 하는 이유와 뭐 수집에는 어떤 종류가 있고 이렇게 이렇게 불린다 뭐 이런 reading 지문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사람들이 왜 수집을 하는가에 대한 설명이 나왔다고 했잖아요. Writing이나 speaking에도 그거 물어보는 문제가 있어요. Why do people collect things? 이런 거요. 그러면은 그냥 다짜고짜 그거 받으면 수집을 왜 하지? 왜? 좋아서? 재밌으니까? 이런 거는 사실 5.5, 6.0 정도의 수준의 답변이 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그 이상 확장하기 힘드니까. 하지만 그런 reading에서 아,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여기 써먹기 좋은 아이디어다. 이런 것들 같이 정리를 해놓는다면 나중에 말문이 턱 막히는 그런 문제들에서 아이디어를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단어뿐만이 아니라 아이디어도 같이 외워두세요. 아니면 정리라도. 그렇죠. 이제 단어 공부를 열심히 하죠. 그러고 나서 캠브리지 리딩 문제를 다시 푸는 분들도 많아요. 단어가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충격적이게도 이 다음에 단어를 열심히 외우고 왔는데도 개수 차이가 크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 전에는 단어 외우기 전에는 뭐 20개 맞았는데 단어를 열심히 외우고 왔더니 5개 더 맞았다. 하지만 내 목표는 30개다. 아직도 멀었죠. 한 달 동안 단어만 올인을 했는데도 리딩 점수에 크게 영향이 없는 이유가 있죠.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했던 바로 collocation 때문인데요. 단어 하나만 가지고는 우리가 어떤 지문에서 정확한 뜻을 유추하기 힘들 수가 있어요. 가장 collocation의 대표적인 예가 interested in, be interested in 이거든요. Interested in 같은 경우는 그거밖에 없으니까 뭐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 전치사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는 게 기억이 안 나는군요. 갑자기 하려니까. 근데 통으로 외워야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꼭 한국 교육에 좀 익숙하신 분들은 단어 하나하나를 외우세요. 뭐 예를 들면 significantly changed, be significantly changed. 그러면은 뭐 많이 바뀌었다 이런 뜻인데 significantly 따로 외우고 change 따로 외워서 하나 합치니까 많이 바뀌었다 이렇게 인식을 하면 이미 일단 시간이 2배로 걸려요. Significantly changed를 인식하고 있다면 그거 같이 묶어서 많이 변했다라고 인식을 하지만 significantly랑 changed만 알고 있다면 두 개를 따로 인식하기 때문에 시간 2배로 걸리죠. 그렇기 때문에 단어를 많이 외웠지만 여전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어서 여러분 리딩 점수가 크게 오르지 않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이 구단위로 많이 외우고 있으면 chunk라고 하죠. 이게 단어 덩어리. 단어 덩어리가 훨씬 더 커지고 그러면은 뭐가 빨라지냐면 읽는 속도, 이해하는 속도가 빨라져요. 그러면 당연히 문제 더 많이 풀 수 있고 더 정확하게 풀 수 있어요. 그래서 단어 하나하나만 열심히 외워서는 여러분 리딩 점수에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앞에서 아까 전에 writing, speaking까지 생각을 하면 collocation으로 공부를 해야 되고 이건 reading, listening 마찬가지라고 했잖아요. 지금부터라도 collocation으로 외우셔야 됩니다. collocation이 뭔지 잘 모르겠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설명을 해보다가 <laughs> 너무 많으면 또 몰라요. 영상이 올라올지. 자, 그러니까 궁금하시면은 일단 찾아보고 안 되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쵸. 시간 관리 누구나 어렵습니다. 네. 이게 문제 난이도에 따라서도 내가 원래는 다 풀 수 있는 사람인데도 못 푼 경우도 있고 아니면 난 단 한 번도 끝까지 풀어본 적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이 시간 관리를 제대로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 풀려고 한다면 포기할 줄 알아야 돼요. 보통 초반 문제, 그러니까 passage 1에 나온 문제들이 쉬운 경우들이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문제를 제대로 풀고 싶어 하는 분들도 많아요. 왜냐면 가장 쉬운 거니까. 근데 아닐 때도 있어요. passage 1이 제일 쉬운 게 아니라 passage 2가 더 쉬운 경우도 있답니다. 그래서 passage 1에 이렇게 쉬운 난이도인데 내가 이걸 다 못 풀었다. 난 이제 틀렸어. 하면서 거기에서 이거 다 풀기 전에 못 넘어가 라고 하시는 분도 종종 있거든요. 그러지 마세요. 사실 여러분 passage마다 모든 레벨들이 섞여 있어요. Passage 3라고 해서 무조건 다 모든 게 어려운 문제는 아닐 수가 있답니다. 그 중에서 한두 개는 좀 더 쉬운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앞에서 그 어려운 문제 하나를 풀기 위해 뒤에 있는 세네 개 정도의 더 쉬운 문제들을 지금 다 놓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포기할 줄도 알아야 돼요. 항상 말하지만 개수가 중요해요. 맞은 개수. 전체 내가 다 풀었냐 못 풀었냐가 문제가 아니라 개수가 더 중요하고 그 중에서 정답률이 중요한 거지 그 하나 앞에 있는 12번 문제 푸냐 안 푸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뭐 다 풀었는데도 이제 뭐 아슬아슬하게 푼다든지 좀 시간적 여유가 없게 푸는 경우들도 많은데 이건 스피드 리딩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아, 속독이요? 아, 그렇긴 하죠. 속독이라는 게 정말 빠르게 스피드하게 리딩 하는 것이라고만 생각을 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스피드 리딩은 뭐냐면요. 사실 빨리 읽어요. 플러스 기억하기까지예요. 스피드 리딩에서는 스피드 리딩이라 부르려면은 읽은 내용의 반 이상은 기억을 해야 된대요. 좀 약간 프로페셔널한 스피드 리딩 하시는 분들, 이거 대회도 있다는데 그분들은 분당 1000자를 읽고, 몇 가지 필요 없죠. 근데 분당 1000자를 읽고 거기에서 반 정도를 기억을 한다고 해요. 우린 프로는 아니니까 분당 100자를 읽는 게 가장 좋고요. 1000자는 필요 없어요. 한 7점 이상을 노리신다면 분당 100자의 속도로는 읽고 이해가 가능해야 돼요. 그리고 그 분당 100자 내에서 반 이상은 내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문제를 먼저 읽고 리딩으로 가는 경우는 그런 거는 많이 배웠잖아요. 근데 문제를 읽었는데 문제를 기억을 못해요. 지문을 읽으면 문제랑 매칭을 해야 되는데 매칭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문 다시 읽고 음? 하고 문제 또 읽어요. 문제 두 번째 읽죠? 자, 문제 읽었는데 어, 이거 지문 어디서 또 다시 읽어요. 기억을 못하면 계속 문제와 지문을 왔다 갔다 답을 찾지 못하고 왔다 갔다 몇 번 더 한 다음에야 겨우 문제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거든요. 기억하려고 해야 되는데 그 기억하는 연습 자체를 하질 않아요. 사실 기억력이라는 건 연습을 하면 늘어납니다. 기억력이잖아요. 여러분의 힘, 우리의 머슬은 그냥 운동을 하면 어쨌든 좀 더 발전을 하게 되어 있는데 기억하려는 것 자체를 하지 않고 오로지 이해하고 풀려고만 하기 때문에 문제를 제 시간에 푸는 게 여전히 많이 풀어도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기억하려고 하시면 조금 더 나을 거고요. 기억하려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거는 기억력 공부이니까 머릿속에 담아둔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근데 진짜 어느 순간 더 기억을 많이 하게 돼요. 처음부터 내가 기억하겠다라는 것보다는 처음에는 조금 더 기억을 해야지 정도여도 괜찮습니다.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연습만 많이 하신다면 괜찮을 거예요. 자, 그래서 시간 관리는 일단 포기할 줄 알아야 되는 마음. 그리고 두 번째, 기억력. 문제를 기억하는 거, 지문을 기억하는 거. 그렇게 하다 보면 네, 시간 내에 모두 풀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거 안 나올 수가 없죠. 마지막으로 리딩 공부법. 네. 사실 저는 현재 거의 매번 8.5 리딩에서 받고 있는데 제일 처음은 리딩 7이었어요. 물론 되게 재수가 없겠죠. <laughs> 네, 누군가는 7을 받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으니까. 하지만 저는 아이엘츠 리딩이 리스닝은 항상 8.5였고 리딩은 7점에서 시작을 했어요. 지금 이제 올라간 거죠, 저도. 리딩 공부법은 사실 따로 없어요. 일단 단어. 네, 단어를 안 외우면 점수가 꿈쩍하지 않습니다. 7에서 8.5로 올라가는데 단어를 공부를 해야 됐는데 여러분, 그 밑에 있는 점수라면 5.5에서 6.5로 올려야 된다면 뭐 당연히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죠. 네, 단어 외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단어를 외우는 것도 사실 너무 열심히 외울 필요는 없어요. 리딩만을 위한다면. 그냥 눈으로 많이 익숙해도 괜찮은데 다만 익숙한데 정확하게 인지를 해야 돼요. 많이 실수하시는 분들 있죠. 리딩에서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답은 왜 이거지? 하고 보면은 내가 리딩 읽을 때 잘못 인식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거는 뇌가 장난을 치는 건데 그 장난에 굉장히 잘 놀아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보이는 그대로 내가 눈으로 인식을 하고 전달을 해야 되는데 눈에선 봤는데 뇌에서 약간 장난을 쳐요. 우리의 뇌는 단어를 인식을 할 때 앞과 끝만 보고 그 다음에 내가 아는 단어에서 조합을 해서 인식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익숙한 단어들로 빨리 인식을 하거든요. 뭐 제일 많이 헷갈려 하는 게 explain이랑 뭐 ex something, ex로 시작하는 것들, experiment 이런 것들. experiment는 실험하다는데 이걸 어느 순간 explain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든지 굉장히 비슷한 것들을 나도 모르게 잘못 인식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건 물론 옆에서 누군가 지적을 해주거나 아니면 내가 자아성찰을 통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이게 있으면 당연히 계속해서 실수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인식을 해야 돼요. 정확하게 인식을 하려면 눈으로 본 거 그대로 전달하는 그것도 약간 훈련이에요. 역시 훈련 그런 걸 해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많이 푸는 것도 중요해요. 당연하게도. 근데 저는 사실 리딩 공부하는 게 너무너무 싫었거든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7.5에서 8.5 올라갔을 때 공부는 사실 공부법이라고 하긴 좀 뭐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리딩을 따로 공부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답 정리도 하기 싫었어요. 저는 진짜 공부를 하기 싫었는데 근데 이제 공부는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양심상 뭔가를 해야 됐었어요. 했던 게 뭐였냐면 일단 문제는 풉니다. 리딩 전체 40문제를 모의고사를 봐요. 그리고 채점하죠. 거기서 원래 오답 정리를 해야 돼요. 내가 왜 이걸 틀렸는가 분석해야 되는데 하기 싫었어요. 그래서 뭘 했냐면 그 다음날 두 번째 세트 리딩을 풀기 전에 그 전날에 풀었던 reading passage를 소리내서 다 읽었어요.
1, 2, 3 다 읽고 나서 그 다음에 두 번째 passage를 풀었어요. 그 다음에 또 채점했죠. 그리고 오답 정리 또 안 함. 예, 대충 이제 너무 이해가 안 가는 것만 다시 한번 봤지만 그 외에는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넘어갔어요. 세 번째 세트를 풀겠죠? 그러면 passage 1 reading 다 읽고 passage 2 reading 다 읽고 그 다음에 세 번째를 들어갔어요. 굉장히 집요한 성격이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건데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그냥 reading 글 자체에 익숙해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니까 이것 때문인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실제 시험에서는 그 연도에 8.5를 reading에서 받았었답니다. 그래서 그냥 공부 자체를 안 할 거면 익숙하기라도 하려고 여러 방면으로 노력을 해보세요. 아까 말했듯이 또 reading에 나온 그 지문에 나온 아이디어들이 내 speaking과 writing에서 아이디어가 되기도 하니까 그래서 speaking writing 공부한다 생각하고 reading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해드리거나 아니면 따로 모아서 나중에 영상으로 답을 해드릴게요.